매일매일 나왔습니다. 일단 불기둥 아닙니다. 일단 바닐리치 빼줄게요.
레버로 선택하고 어...
저희 아빠하고 저희 동생이 일 층 오락실에 있다고 그랬어요. 일단 이거 용량이 사십삼 분 삼 초밖에 안 돼요.
전송 완료. 가울의 디스크를 꺼내줘. 코인을 넣으면 다른 포켓
일단 눌러야 하니까 정지 좀 할게요.
우렁찬 외침으로 포켓
돌아왔습니다.
야생 포켓몬이야. 자, 너의 포켓몬을 꺼내자.
우리 저희, 저희는 진짜 몬보에서만 제일 잡히는데요?
가울의 디스크를 세트.
일단 기라티나 오리지폼하고 체크할게요.
버튼으로 결정. 버튼으로 결정. 아, 제크로무 가울의 디스크를 세트. 버튼으로 결정. 아, 기라티나 서포트 포켓몬 티켓을 가져.
이제 눌러야 하니까
배틀 스타트. 버튼을 마구 눌러서 포켓몬을 응원하는 연타하자.
정지 좀 할게요.
계속해. 효과가 굉장했어.
이제 자동볼이면은 정지 안 하고 자동볼 아니면 정지 해야 해요.
찬스. 지금 볼을
자동볼이네요.
볼 레버를 쓰러뜨려.
과연 잡힐까요? 아까 저 누기야 저한테만 안 나오고 저 애기한테만 나왔었어요. 잡힌다면 구독, 안 잡힌다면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꺼버려.
댓글 달면서 아프는 하지 마세요. 결국 놓쳤네요. 전 이만 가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포켓몬 센터
댓글 달아주세요.
결과 발표. 이번 배틀 스코어가 나왔어.
그러면 이따 홈플러스에 우석 있으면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손에 넣은 것은
안녕.